말랑이같은 투명 퍼프가 있다 그래서 바로 가져와 봤어요.
이렇게 완전 투명한 실리콘이고
당기면 진짜 굉장히 잘 늘어나고요. 말랑이를 만지는 그런 느낌입니다. 이게 흡수가 전혀 안 되니까 딱 균일하게 펼쳐지긴 하는데 엄청 두껍게 발려요. 이거 그냥 여기만 이렇게 휴지로 한번 싹 닦아주면 세척이 굉장히 쉬워서 평소 사용하던 퍼프 한 번 정도? 와, 너무 많이 발랐다. 벌써 느낌이 너무 많이 발랐다. 이게 커버력이 좋은 게 아니라 여러분 두껍게 올라가서 이렇게 보이는 거거든요. 이게 겉으로 봤을 때 그럴싸해 보이거든요. 지금 피부 표현이 묻어나오고요. 밀잖아요? 그냥 이렇게 벗겨져요 다. 밀착이 전혀 안 됩니다. 이 정도면 그냥 손으로 바르는 게 나아요. <laughs> 정확한 쓸모를 찾지 못했다. 어, 한번 같이 잘라볼까요?
오, 굉장히 끈적끈적한데?